자, 안녕하세요. 대전의 엄지댄스티비 엄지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덕산에 어, 덕산 관광 콜라텍으로 제가 한번 방문차 여러분들한테 어, 안내 좀 드리고자 아, 제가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화면으로 보이는 데는 그 덕산면 소재지에서 들어오는 아, 도로가 되겠고요. 면 소재지에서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어, 이렇게 우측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대로 아, 호텔이 있게 있습니다. 호텔이 있고요. 제가 보여주는 데에서는 이게 로타리 삼거리예요. 로타리 삼거리. 면소재지에서 호텔 쪽으로 오다가 저 삼거리 로타리 이렇게 지나다 보면 이렇게 서산 가는 방향이죠. 이렇게 서산 가는 방향으로. 오늘 날씨도 너무나 좋고요. 아, 그 다음에 로타리 삼거리 서산 방향에서 계속 로타리를 돌다 보면 아, 저기 폭포 조경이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확대 한번 좀 해볼까요? 네, 아, 물줄기가 네.
유명한 관광호텔 저거 원탕.
자, 그러면 다시 로타리 쪽에서 저쪽으로, 아, 저쪽 호텔이 또 하나 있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아, 관광호텔 아, 원탕이요. 원탕, 아, 원탕이라는 이제 관광호텔이 있고요. 자, 로타리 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지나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로타리를 지나서 호텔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이제 콜라텍 진행 이제 들어간 입구죠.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죠. 좌측으로 한번 더 이렇게 가볼까요? 어, 조형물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한번 구경도 한번 해보시고, 자, 그래서 입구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아, 날씨가 더운데, 더운데, 어, 폭포가 너무 좋고.
그 주차장
네. 자, 이쪽에 보시면, 어, 주차 시설이 엄청납니다. 이 주차 시설이 계속 주차장에 이렇게 조형물 옆으로 엄청나게 큰데, 이게 평수로 따지면 몇 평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큽니다, 여러분들.
그 멀리 보이더라.
네. 음. 자, 주차장에서 제가 한번 줌으로 당겨서 지금 콜라텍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이실라는 거 모르겠어요. 저 건물 지금 뭐라고 써 있는데, 아, 무한리필이라고 써 있네. 무한리필. 그 밑에가 식당 있는 것 같아요. 그, 그 건물이 지금 아, 덕산 콜라텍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콜라텍 쪽 방향으로 진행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관광 명소 같아요, 여기. 음, 관광 관광지도 좋고 연인들끼리 와서 손 붙잡고 어, 나들이 하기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도시가 깨끗하게, 깨끗해 보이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음. 자, 한번 쭉 계속 콜라텍 있는 쪽으로 도로를 따라서 한번 제가 한번 걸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깨끗해, 깨끗해.
그래서 이제 로타리 도로는 이렇게 가는
여기가 그 관광지다 보니까요, 여기 예산군 관광 안내소도 이렇게, 아, 자리를 잡고 있어서 어, 정말 관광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자, 지금은 여기 또 로타리가 하나 생겼는데요. 여기 덕산 콜라텍 들어오는 입구에서 로타리가 또 이렇게 있어요. 우측으로는 아까 말씀했던 덕산 온천 어, 관광 호텔 유명한 데죠. 어, 호텔이 하나 있고, 로타리에서 아, 이렇게 유턴 아홉 시 방향 쪽으로 유턴을 이렇게 해서 어, 들어가는 방향이 아, 이쪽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자, 저기까지는 갈 필요가 없고, 우리 여러분들 로타리 이렇게 돌아서 좌측으로 아홉 시 방향으로, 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어, 여기 뭐라고 써 있나요? 콜라텍 들어가는 입구 쪽에, 야, 족욕을 할 수 있는 데인가요, 여기가? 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족욕을 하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계신데요. 아, 여기 덕산 온천 족욕장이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누구나 이렇게 오시면 이 관광 명소에서 아, 족욕도 할 수 있는 아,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피로도 풀고, 자, 다시 진행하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들 로타리를 여기 관광 호텔 로타리에서 차로 들어오셔서 좌측으로 아홉 시 방향으로 이렇게 도로를 따라 가시면 어, 좋을 듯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전의 엄지댄스티비입니다. 자, 어디 있죠? 우리 부원장님?
덕산?
아, 덕산이죠. 삽교가 아니라, 자, 덕산, 아, 콜라텍에 지금 방문차 저희들이, 어, 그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어, 들어가기 전에, 입구 들어가기 전에 일단 먼저 주변, 어, 환경부터 한번 제가 스케치 한번 살짝 띄워 보겠습니다. 아, 주변으로 이렇게, 아, 산과 들판 또 이렇게 주변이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음, 지금 콜라텍이 앞에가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밑에 일 층에는 어, 식당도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입구 쪽으로 한번, 한번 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한번 따라와 보세요. 아, 여기, 어, 간판이 보이네요. 이렇게. 네, 여기 들어간 입구가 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건물이 지금 삼 층 건물 같아요. 이렇게 삼 층 건물. 자, 저기 위에 콜라텍 나무가지 사이로 살짝 보이는데요. 여기 덕산 콜라텍 들어가는, 예, 입구가 여기가 되겠네요. 자, 한번 입구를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